그들은 숨을 쉬고 웃고 있었지만 살아있는 게 아니었어요. 도시에서의 삶은 전쟁 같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망쳤습니다. 모든 것을 치유해준다는 이 숲속 마을로. 이곳은 천국이었습니다. 지독한 두통과 불면증이 사라졌고 마음에는 기이할 정도의 평온함만이 가득했죠. 남편의 얼굴에서도 그늘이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깨달았습니다. 이곳의 평온함은 무언가를 대가로 얻어진 것이라는 걸. 남편은 영혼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그날, 저는 이 낙원의 진실을 마주하고 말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살아계셨지만 더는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이 마을의 공기는 치유가 아니었습니다. 사육이었죠. 이끼포자는 인간의 스트레스를 먹고 자라며 그 대가로 인간의 의지를 빼앗아 살아있는 양분으로 만드는 기생균이었습니다. 저는 도망쳐야 합니다. 하지만 남편은 떠나려 하지 않아요. 그의 몸에도 이미 뿌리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괜찮아. 그냥 여기에 남아. 모든 게 편안해질 거야.